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귀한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감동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말동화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3장입니다. 레위기는 일종의 매뉴얼이죠. 어떤 종류의 매뉴얼이냐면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한 매뉴얼입니다. 누가 만든 매뉴얼이냐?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매뉴얼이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과 교제하기 원하신다는 것, 사람과 관계하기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우리의 어떤 행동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생각하지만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레위기 전체의 이야기, 아니 성경 전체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신지를 우리가 엿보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회복하기 위한, 관계하기 위한 그 방법은 무엇이냐? 제사인데요. 레위기 전체를 바라보면 특별히 레위기의 전반부 1장부터 15절에는 거룩하지 않은 사람이 거룩해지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1장부터 15장 사이의 핵심적인 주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다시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것입니다. 어떤 정체성이냐? 거룩함이죠.
여러분, 왜 사람이 거룩해져야 될까요? 그냥 거룩해지는 것에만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해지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죠. 왜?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우리는 참된 평안과 안식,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얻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레위기 3장에서 화목제는 세 개의 제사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감사하는 감사제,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하는 기도를 드리는 서원제, 그리고 내 스스로 하나님께 자원해서 드리는 그러한 제사가 나와 있는데요. 이 모두가 다 어떤 비주얼적으로 보면 사람의 측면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찾는 행위가 이 화목제 가운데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사람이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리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내가 사람과 화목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담겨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화목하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가까이 하고 싶다. 내가 너희와 화목하고 싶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강력하게 표명되는 것이 바로 이 화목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번제의 경우에는 사람이 그 번제에 올려드린 그 제사, 제물을 전혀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목제는 번제와는 좀 달라요. 뭐냐면 지방 부위를 제외한 가슴 부위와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의 몫이고, 지방과 제사장의 몫을 뺀 나머지 모든 부위는 그 제사를 드리는 봉헌자의 몫이다라고 레위기 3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봉헌자가 이 화목 제물에서 얻어가는, 그 누리게 되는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 화목제가 하나님과 이 제사를 봉헌하는 이 봉헌자 사이에 관계 회복을 기념하는 그런 잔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무엇이냐면 이 봉헌자가 제물 중에 자기 몫으로 할당된 부위를 하루 내지 이틀 동안에 모두 다 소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듯 화목제가 가진 이 잔치적인 성격, 그리고 주변 여러 사람과 특히 어려운 이웃 사람들이 봉헌자의 제물을 함께 나누는 모습은 구약 제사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바꿔놓게 되죠. 엄숙하고 무거운 그러한 제사라고만 느껴질 수 있지만 화목제는 오히려 주위 사람들과 이 제사에 올려졌던 이 고기를 함께 나누고 함께 즐기는 아주 기쁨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에서도 기쁨이 넘치는 제사가 바로 이 화목제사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화목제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는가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단순히 이 경건의 무게에 짓눌려서 사는 엄숙하고 장엄한 그런 삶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화평의 누림을 통해 잔치와도 같은 그런 즐거움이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3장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런 일들이 여러분과 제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번제와 마찬가지로 화목제 역시 제물에 안수를 하죠. 이 안수를 통해 화목제의 제물은 봉헌자를 위한 속죄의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이 번제와 화목제는 조금은 다릅니다. 뭐냐면 이 화목제는 번제와 달리 속죄가 아니라 속죄를 통한 하나님과의 화해, 평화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 이 화목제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러한 화해 및 평화는 오직 죄를 해결한 다음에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사야 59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사실은요, 사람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가장 큰 방해물은 바로 죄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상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으로 생활하는 그 자체가 바로 죄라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과 깊은 교제, 깊은 만남을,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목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5가지 제사의 본문 가운데 음식이란 이름으로 불리울 수 있는 유일한 제사라고 합니다. 이 이름은 화목제가 가진 관계 회복과 아까도 말씀드렸던 잔치적 성격을 잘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기념하면서 벌어지는 이 잔치에서 하나님, 제사장, 그리고 봉헌자 모두 화목의 제물의 일부를 취한다라는 것을 또 재미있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다면 이 봉헌자가 드려진 이 제물, 남은 고기들은 어떻게 처리한다고요? 하루 내지 이틀 동안 다 먹어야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요즘은 냉장고가 있고 좋은 기술들이 있어서 좋은 음식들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죠. 광야에서 생활을 했고 냉장고도 없는 사막에서 남은 음식물을 처리한다는 것, 혼자서 짐승의 고기를 처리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곤욕이 반대로 하나님께서 너가 나누라 라는 그 명령을 하실 때, 그래서 나눌 때 계산되어지지 않는 큰 기쁨이 그 나눔 가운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 새로워져서 기쁘고, 또 내가 그 기쁨을 누리는 가운데 이웃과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어려운 자들이 함께 먹으면서 그 화목의 제사의 식탁에 참여함으로 그들이 또한 누리게 되는 그 기쁨. 하나님, 나, 이웃. 이 아름다운 관계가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을 잊을 수가 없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몸을 떡이라고 이야기하시고 자신의 피를 음료라고 얘기하시면서 Come to the table, 예수님의 그 식탁으로 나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화목의 제물이었고 성자이신 그분을 통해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는 사실. 이것이 오늘 화목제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기념한 잔치인 화목제는 또한 종말론적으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완전히 회복할 하늘 잔치의 그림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죄인들과 함께 하셨던 수많은 식탁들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그 식탁 가운데에서 그 죄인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자유함을 누렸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소생케 되고 죄의 자리에서부터 떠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이 계셨던 예수님의 식탁에서 일어난 구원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았죠. 예수님을 몰랐을 때의 삶과 또 예수님의 식탁에 나와 예수가 우리의 구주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고 난 이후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놀랍게도 이 은혜를 우리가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나눌 때 오히려 더 우리의 기쁨이 넘쳐나고 배가 되는 것을 또 우리 스스로가 경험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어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깨달으십시오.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 하나하나 섬세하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깊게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이 하나님은 만져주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우리와의 관계 회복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아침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기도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또 더 깊어지기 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면 이웃과도 그 기쁨을 누리라는 이 화목제의 또 다른 의미를 우리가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먹게 합시다. 우리가 직접적으로든지 간접적으로든지 예수를 먹게 하는, 이웃이 예수님을 먹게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생명이신 예수의 테이블로 우리가 초청하죠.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일을 위해서 사람들과 관계하고, 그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가 쌓이고 쌓이게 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감동함을 주실 때 우리를 통하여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화목제사가 일어나는 월요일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